여러분, 이천백 년 전 동양의 사상가 한비자 경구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予取谋之，为诈之民也，而是尊之曰变之之事. 어공모지 위사지민야 이세존지왈 변지지사. 우취모드의 어공모지 꾀가 많고 지략이 많은 위선적이고 사기적인 사람이고 위자치민 예 위사지민야 거짓되고 속이는 백성들을 而是尊之曰 이세존지왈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偏执之士 변지지사 박식한 웅병하라. 한비자의 유추모즈 와이자츠민 어공모지 위사지민은 꾀와 지략을 교묘히 포장해 위선과 기만을 일삼는 자들을 뜻합니다. 오늘날 한국 정치 언론계에서 이런 모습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국민 앞에서는 정의와 공익을 외치면서도 뒤로는 이해관계와 사익을 챙기는 정치인, 객관적 사실 대신 자극적인 프레임과 왜곡 보도로 여론을 선동하는 언론인. 그들은 박식하고 말 잘하는 전문가로 포장되지만 실상은 사실보다 이미지 조작과 말재주로 권력을 유지하는 위선의 달인일 뿐입니다. 이러한 언행은 진정한 지도자와 언론인의 책무를 배신하는 행위이며 결국 신뢰 상실이라는 치명적인 대가를 맞게 됩니다. 입으로는 평화와 정의를 외치지만 실제로는 선거 조작, 프리처리닌, 여론 조작, 통계 조작, 언론 장악 및 탄압, 인권 침해를 통해 국민의 눈과 귀, 입을 막는다면 이는 철학적 비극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유추모즈, 외자츠민괴와 지략을 교묘히 포장하여 위선과 기만을 일삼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한국 정치와 언론에서 이런 모습을 보지 못했다면 우리는 아마 눈을 감고 살아온 것일 겁니다. 국민 앞에서는 평화와 정의를 외치면서 뒤에서는 선거를 조작하고 여론을 왜곡하며 통계를 속이고 언론을 장악하고 인권을 탄압하는 권력. 그들은 겉으로는 박식한 웅병아처럼 보일지 모르나 실상은 이미지 조작과 말재주로 권력을 붙잡고 있는 위선의 달인입니다. 역사는 이런 권력의 결말을 이미 수없이 증명했습니다. 거짓은 언젠가 드러나고 민중의 기억과 저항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진실의 자기 회복력과 민심의 힘 앞에서 위선과 조작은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철학적으로 보았을 때 이런 권력은 두 가지 이유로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첫째, 진실의 자기 회복력 때문에 이런 권력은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거짓은 언젠가 드러나며 드러난 순간 신뢰는 돌이킬 수 없이 붕괴됩니다. 둘째, 민중의 기억과 저항 때문에 이런 권력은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억압과 기만은 단기적으로 통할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민중의 분노와 저항을 불러 권력의 몰락을 촉발합니다. 고대부터 오늘날까지 위선과 조작으로 유지된 정권은 예외 없이 비극적 결말을 맞았습니다. 권력은 일시적으로 진실을 가릴 수 있어도 역사의 심판과 민심의 무게를 영원히 피할 수 없습니다. 이른바 삼 대 조작, 선거 조작, 여론 조작, 통계 조작, 그리고 언론 장악, 인권 탄압의 길을 걸었던 베네수엘라는 지금 국제사회에서 고립되어 있습니다. 미국은 그 정권의 불법성과 인권 탄압을 이유로 마두로 정부와 국영 석유기업 피디브이에스에이 자산을 동결하고 금융거래를 차단했습니다. 그 결과 베네수엘라 정부와 관련 기업 고위 인사들은 국제금융망에서 사실상 배제되어 달러 결제조차 어려운 상태에 놓였습니다. 여기서 한비자의 경고를 떠올립니다. 失信于外，则国兴于内 밖에서 신뢰를 잃으면 안에서 화가 생긴다. 베네수엘라가 겪는 외교적 고립과 경제 제재는 단지 외부의 압박이 아니라 내부에서 신뢰를 파괴한 정치의 자업자득입니다. 만약 오늘 우리가 이 경고를 무시한다면 내일은 베네수엘라의 비극이 우리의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되지만 깨달음은 선택입니다. 좀 더 깊이 있는 한비자의 고전 통찰을 원하시면 구독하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진실을 지키는 작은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른바 삼 대 조작, 선거 조작, 여론 조작, 통계 조작과 언론 장악과 탄압, 인권 침해와 탄압으로 베네수엘라는 국제사회의 고립과 미국으로부터 어떤 금융제재를 받고 있는지, 누가 금융제재를 겪고 한비자의 경고를 인용해서 통찰해 보겠습니다. 미국은 이천십오 년부터 베네수엘라 정부 및 관련 인사들을 대상으로 미국 금융시장 접근 금지, 자산 동결, 비자 제한 등 광범위한 제재를 시행했습니다. 예컨대 기름회사 피디브이에스에이, 중앙은행, 반데스 개발은행 등이 주요 대상입니다. 특히 반데스와 그 자회사들은 이천십구 년 미국 재무부의 자산 동결 및 미국인과의 거래 금지 대상이 되었으며, 이는 마두로 정권 내 자금 이동을 차단하는 효과적인 제재였습니다. 또한 부패 및 인권 탄압 관련 인물 예컨대 루잇 모타 도밍게스, 라울 고린, 타렉 엘 아이사미 이 미국, 캐나다, 이유 등에 의해 제재 대상이 되었습니다. 한비자 한 페이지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위정자가 덕이 없고 권력에 기댄다면 반드시 천하가 흔들린다. 베네수엘라 권력자들이 선거 조작, 통계 조작, 언론, 통제, 인권 탄압을 통해 권력을 연명하려 했지만 미국과 국제사회의 금융 제재는 바로 그 비덕 에프아이디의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시민을 억압하며 진실을 감춘 권력은 결국 국제 무대에서 고립되고 제재의 올가미에 걸리게 됩니다. 이는 한비자의 말처럼 덕대 없는 권력은 결코 오래갈 수 없다는 교훈을 여실히 증명합니다. 다음은 브라질의 삼 대 조작과 미국의 관세 압력에 대해서 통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트럼프 대통령은 브라질에 대해 최대 오십 퍼센트의 높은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이는 계란, 커피, 소고기 등 주요 수출품에 대한 강력한 경제적 압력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망시츠키법 Magnitsky Act를 통해 브라질 대법관 알렉산드레 데 모레스 판사에 대한 제재 및 입국 금지도 함께 시행했습니다. 미국은 해당 정책들을 인권 침해 및 사법 독립 훼손의 결과로 간주하며 공적 조치를 취했습니다. 한비자는 또한 말합니다. 정치가 사익을 위해 조작과 억압으로 유지된다면 외부의 압박에 부딪혀 무너진다. 브라질 일부 정치 세력이 여론 언론 통제, 인권 탄압, 사법 개입 등을 통해 권력을 유지하려 한다면 결국 미국의 관세 제재와 같은 외부의 강력한 압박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는 바로 권력의 불의 부의가 국제적 역풍을 불러오며 국가의 자율성과 신뢰를 위태롭게 만든다는 비극적 경고입니다. 다음은 한국입니다. 이재명 정권이 취임 이후 미국 대통령으로부터 축하 전화를 언제 받았는지 객관적인 기록이나 공식 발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 현재까지도 불확실합니다. 이것은 매우 이례적인 드문 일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이 우방국 정권의 정통성에 문제가 있을 경우 축하 전화를 미루는 사례가 있을까요? 베네수엘라 사례입니다. 축하 대신 제재였습니다. 배경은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국제사회에서 부정 선거 의혹을 받으며 재선에 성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취임 축하 전화는커녕 취임 직후 대선 결과를 인정하지 않고 추가 금융개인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미국은 마두로 정권을 불법 정권으로 규정하고 반반 정부 세력인 과이도 주안 과이도를 합법적 대통령으로 인정했습니다. 비판 한비자 한피즈의 경고, 권세는 덕으로서 지켜야 하고 덕이 없으면 권세는 화를 부른다. 마두로 정권의 조작과 탄압은 국제적 신뢰를 완전히 상실하게 만들었고 축하 인사 대신 제재라는 형벌을 불러왔습니다. 이는 덕 없는 권력이 외교 고립으로 귀결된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다음은 브라질 사례입니다. 관세로 보내는 경고였습니다. 배경은 브라질에서는 정치사법 갈등, 여론 조작 언론, 탄압 논란, 전 대통령 보우소나루 지지자 탄압 문제 등 민주주의 후퇴 의혹이 국제적으로 제기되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브라질의 일부 조치에 대한 불만과 인권 문제를 이유로 최대 오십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축하 전화를 통한 정상적 외교 교류 대신 관세 압박을 통해 불만을 표출한 셈입니다. 비판 한비자의 경고, 나라가 그릇된 도로 나아가면 밖의 적이 그 틈을 탄다. 내부의 조작과 탄압이 외교 신뢰를 무너뜨리면 결국 경제적 외교적 압박이라는 외부의 적을 불러들이게 됩니다. 브라질의 사례는 정권의 불의가 곧 무역관세 전쟁으로 이어진 경고판입니다. 미국은 우방국이라도 정통성 민주주의 인권에서 기준 미달이면 축하 전화를 미루거나 아예 하지 않고 제재관세 등 실질적 압박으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베네수엘라 축하 전화를 생략하고 제재로 응답, 브라질 축하 대신 관세라는 경제적 경고. 이는 한비자의 말처럼 덕없는 권력은 안팎으로 적을 불러 스스로 몰락을 재촉한다는 역사적 교훈을 보여줍니다.
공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 현재까지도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공식 축하 전화 기록이 없다는 것은 외교 관례상 매우 드물고 이례적인 일입니다. 정상 간 축하 전화는 단순 예의 이상의 의미가 있으며 신뢰와 협력의 출발점입니다. 이를 받지 못했다는 것은 국제 외교 신뢰가 흔들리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강연을 마무리하며 한비자의 철학적 경고를 다시 한번 새겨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失信于外，则生于内 밖에서 신뢰를 잃으면 안에서 화가 생긴다. 외교의 신호를 가볍게 여기는 것은 단순한 형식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생존과 직결된 경고입니다. 失信于外，则祸生于内。失信于外 신호의 밖에서 신뢰를 잃으면 则祸生于内 즉 화생원의 곧 안에서 화가 생긴다. 나라의 밖에서 신뢰를 잃으면 안에서 화가 생긴다고 경고했습니다. 외교 신호를 가볍게 넘기면 그것은 국제적 고립의 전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걷고 있는 길을 보십시오. 반대 세력을 압수수색하고 시민단체를 고소고발하며 언론을 장악하는 정치는 내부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그 길 끝에서 기다리는 것은 베네수엘라와 브라질이 이미 겪은 순서입니다. 내부 탄압, 외교 불신, 외부 압박, 정권 불안정. 이것은 역사 속에서 수없이 반복된, 그러나 아직도 무시되는 경로입니다. 한비자는 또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공포로 다스리는 나라는 오래가지 못한다. 억압과 조작으로 유지되는 권력은 반드시 민심을 잃습니다. 그리고 민심이 떠나면 외부의 압박은 칼이 되어 되돌아옵니다. 그 결과는 자업자득이며 그것은 역사의 비극으로 기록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특정 정권의 문제가 아니라 권력과 신뢰의 본질에 관한 것입니다. 외교적 신뢰를 잃고 내부를 억압하는 정치가 가는 길은 명확합니다. 고립과 붕괴입니다. 우리는 이 경고를 지금 듣지 않으면 내일은 듣고 싶어도 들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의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고 진실과 신뢰를 지키는 정치를 요구하는 목소리를 계속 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모두가 이 비극의 순환을 끊는 유일한 길입니다.